개빡게노 라인.
안녕하세요. 브랜드 장인 BJ딕태입니다. 이번 판은 친구랑 친구 골드 올려주기. 제 친구 징크스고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저거 플레 찍을 때 많이 도움을 받은. 하지만 이 친구는 골드. 빵태 록부터?
와, 브랜드 뭔가 병신 같지만 멋있네.
그냥 부두술사 닮았어 이번에.
근데 왜 김은식 걸로 샀냐?
나 내 본캐에도 스킨 있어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내 본캐에 스킨 있고 내 부캐에 또 스킨 있고 EID에 스킨 있고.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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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 가라. 가라. 십충키들아. 뭐하는 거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한 마리만 가지 말고 다 가. 그냥. 왜 혼자 가?
야, 생선 대가리! 쭉 깽판 치고 다닐 수 있겠지? 아니요, 우선 집을 사고 은퇴 자금을 마련해야 돼요.
왜 혼자 가고 있어?
너 다른 쪽으로 바꿔버린다!
부금을 못 안 받았다. 다음 판 더 받아야지. 어우, 내가 먹을 뻔. 상대가 스마트키 돼있네. 개새끼 CS 못 먹어요.
어, 씨발, 장신구 안 샀다.
아프지 않아. 야, 라인 땡기자. 아, 2렙도 안 찍었는데 개새끼 저거. 저거 뺐다. 씨발 2렙 찍고 오지 좀. 내가 2렙 안 찍었는데. 평타다. 어서 나 2렙으로 만들어줘. 2렙 됐다. 럭스 노려야지. 점멸 없으니까. 뻥. 어우, CS, 어이구. 나이스. 와드 없니?
이게 원콤이야.
친구야?
힐 빼지 않아? 힐 안 뺐네.
와, 퍼블. 씹새끼 저거. 나이스. 이거 씨, 누구 왔어요 빌인데?
아, 씨발, 근데 나 왜 안 샀지, 이거.
깡태 피가 갱을 못 오나? 럭스가 점멸이 빠졌으니까. 좋았어. 나이스. 나 근데 죽을 뻔했다.
나는?
따발총 다 맞아줬어.
이거
천천히 CS 먹고 와. 3, 4, 5, 6, 7.
아, 제가 맞나 보네.
르블랑 그거 안 빠졌을 텐데. 말판데 르블랑한테 지고 있는겨? 아, 어쩔 수 없겠다. 뚜벅이라. 나 부처 하나도 안 썼네. 그러고 보니까. 나중에 이기겠지. 뭐 설마 궁 딱 던졌는데, 아, 뚜벅이 인생 저거 어쩔 수 없는 인생? 누구 하나 족쳐야지.
아, 스펠 다 못 썼어.
아, 김었지. 아, 씨발. 저기 회복하고 전멸 없을걸? 럭스 돌아왔겠다. 아니, 들어가지 못하겠어. 들어갔다 갔다 할까봐. 아, 씨발.
아, 좋았어. CS 다 먹었지? 잘못하다 원콩각 나오겠는데. 럭스 6렙 찍으면. 와드니? 럭스 여기 와드 박을 때 족칩니다. 미안하다. 아, 됐다. 저거 잡았다. 빼라, 빼라. 너는 죽었다, 이 개새끼야. 나이스! 아, 씨발. 아, 씨발. Nice. W! 야, 어, 씨발. 잠깐만.
만나고
야, 미드미야, 미드미야야. 르블랑 갑자기 쾅, 판, 타파옹.
그만 아.
나도 궁 지금 생겼다. 뭐, 부시 들어오지 마봐. 나 위치 보이잖아. 뭐시여? 야, 씨발, 데미지 세네? 거기서 와리가리 해봐. 넌 혁오가 될 수 있어. 여기서 알짱까리 봐.
100원 뽑아.
쟤 따고 싶은데?
100원 뽑아. 솔직히 몇 있잖아, 저번에.
아니, 쟤 코르키 오면 못 따지. 그리고 럭스가 여기 이 던져볼 텐데, 한번.
혹시 보트 존나 사기야.
잠깐, 미드가 미안데? 빨리 와봐, 형. 나 무서워. 씨발. 이거 충격과 공포야. 럭스 안 와.
잘 준비해라. 어?
아, 존나 힘드네, 씨발, 킬주기. 형 갔다 온다. 씨발, 깜짝아.
정말 왜 안 온다?
어?
정말 랜덤.
이거 와드니? 왜 때리니? 어! 김어찌. 야, 이거 Q 맞았으면 죽었다. 야, 르블랑 안 보이는데? 나 잡으러 오니?
쟤 잡았다.
학살 중입니다.
렌가 잡고. 아니야. 이거 사고, 팔고, 바꾸고, 사고. 말파 형이 탱가면? <laughs> 뭐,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, 르블랑한테. 럭스 직가네? 역시 페이크. 저 피로 집을 왜 가? 저 상태로 포션은 왜 빠는 거고. 잘 가. 아우. 형님, 조금만 버텨봐. 나 가고 있어. 싸우지 마봐. 야, 럭스 궁, 럭스 궁. 죽여? 럭스 궁, 럭스 궁, 럭스 궁. 너무 파이팅한데? 야, 럭스, 럭스.
너무 많아요.
못 보았어, 이 새끼들아.
나이스. 지리고, 우니 지리고,
지리고요. 아, 저 새끼 뭐 하세요?
지리고, 지리고, 아우.
나이스. 이거고요.
지리고.
렌가 딱, W가 딱 블루 붙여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먹자. 야. 내가 와드 받고 올게. 나이스. 여기까지.
이거
걔도 받고.
나이스, 나이스.
와드 지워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플러스 지리고. 빼자.
랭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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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랭가.
왜 렌가 어디에 넣었는데?
랭가 이쪽 쪽에 있어요.
아, 그래? 궁 쓰고 오겠네? 르블랑도 미하다.
르블랑지.
이 블루 쪽에 딱 바로 그 있습니다.
렌가 지금 궁 타이밍 기다리고 있나? 렌가도 뭐 내가 렌즈 돌리면 되는데 네 쪽으로.
뭐야, 쉔 템 봐.
어?
저렇게 마법사 타고 가나? 뭐야 저거?
야, 쉔 뭐야? 저 템 뭐야? 아니, 곡궁을 왜 가? 쉔이? 평타 졸라 빨리 때릴라 하네? 약간 르블랑 내려왔다. 야, 쟤네 블루 타이밍이다. 와드 바꿔 올게.
랭가 블루 쪽에 올 것 같아.
그니까. 일로 와봐.
너 시야석 갔네?
나 바뀌었어요.
시야석 갔네? 그래, 씨발 시야석 가라 몇 번을 말해.
나 집 갔다 올게. 야, 미드 미하다. 조심하고.
형이 인지야 진짜.
학살 중입니다.
좋았어. 야, 데미지 봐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말파가 텔을 탔으면, 말파 텔이 on인데? 왜 안 탔을까?
본인도 어떻게 알아?
이거 보면 알지? 안 줄어다 이제. 아, 궁만 있으면 땅굴 파보는데 궁이 없네. 럭스 저기 위에 있네. 럭스가 내려올 것 같고.
정말
럭스가, 네, 빨리 와봐. 럭스 일로 오네. 야, 그냥 올라와. 럭스 잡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학살 중입니다. 그리고 나는 여기 들어가서 렌즈 한번 돌려주고. 오, 내 거 뺏어먹는 양아치 짓은 안 하네.
알지. 그거 먹어봤자
어디 보자. 야, 렌가 올 것 같은데 접히면 봇 한번. 뭐 전멸도 있겠다. 기다리자 우리 동안.
테리스입니다.
뒤로 살짝 빠져. 내가 여기 있다는 그 네가 믿음. 살짝 뒤로 쿵. 야, 세네? 템 잘 나왔네. 무대 16, 15분 아니야. 한 12분 때 나왔나? 그러면? 적당히 하다 빼. 더블 킬 좋아? 거의 2 한 대 맞으면 죽는 핀데?
야, 르블랑.
빼자. 르블랑 귀여운다. 잘가. 패시브 때문에 먹고. 아이시테루. 그거 부시고 와.
파괴했습니다.
야, 르블랑 조심해라. 잡았나? 못 잡았어. 르블랑 못 잡았어. 애들 르블랑 못 잡았어. 여기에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았어. 게임 잘 풀리네.
바텀이
내가 코르키나 럭스 쓰면 게임 나갔어. 럭스 핑와 샀고 렌가 여기 있고.
핑하고 라인이 딱 럭스
욕 나와요. 미아 쳐줍니다. 다시 한번 들어가서 킬각을. 이분들 왜 안 보여? 럭스 썼고 나도 모르게 나갈 뻔했다.
방법적인.
아까 형이 너 살렸는데 렌가 너 울 때.
네.
잠깐만 와드 바꾸고 올게. 아씨, 여기 늑대 있네. 좋았어, 좋았어. 점멸 뺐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포기해야 되나? 뒤쪽으로 가자, 나랑. 야, 렌가 노플이다. 나 이거 블루 좀 주면 안 될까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나 이거 블루 좀. 야!
어, 뭐야. 야, 내가 이렇게 쓸 줄 몰랐어.
친아들처럼 키워줬구만.
나
나 집 갔다 온다. 조심하고.
여기서 누가 와도 다 이기는 거야.
르블랑이면 얘기가 다를걸?
몰라, 왜 이겨? 아까 못 봤어?
아까 씨, 커피 다 깎았잖아. 빼라, 르블랑 안 보인다. 와우, 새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씨발, 춤 안 맞았어도 무빙 친 다음에 씨발 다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 먹으러 가야지. 내 생각에 코르키 저거 쭉 밀진 않을 것 같고.
그렇게 노점멸이다.
렝가 잡으러 가야지. 렝가 안 봐도 늑대 처먹네. 원큼 내려갑시다. 새끼 무빙 치네. 아, 늑대 때문에 뭐, 씨, 왜 들어가지 못하네. 저 올라가 줘야겠지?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렝가 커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먹을래? 바로 나쁘지 않은데? 아, 이겼구나. 개이득.
삭발이네.
나 퍼펙트인가?
아, 씨발, 18포인트 올랐어. 아.
내 말이 맞지? <laughs>
왜 18포인트 오르냐, 씨발, 족같게.
아, 나이스.
가볍게 딜량 1, 2등 먹어주시고요.
아, 징크스한테 졌어? 잠깐만, 녹화 종료.